약간 숨 쉴 공간이 좀 없다, 너무 빡빡하다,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. 전혀 다르죠. 사실 뭐 크게 바꾼 거 없잖아요. 봐봐요. 이거랑 이거랑은 좀 느낌, 얘는 좀 빡빡하고 뭔가 좀 무거운 느낌이 있는데, 좋아요. 뭔가 되게 사이트가 좀 특이하지 않아요? 되게 뭐라 그럴까, 좀 그런 사이트와 지금 이 사이트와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어요. 이분 지금 못 가고 계시니까 먼저 빨리 해드리자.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네 번째 분은 가셨으니까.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. 특이하게, 제일 특이하게 한글로 지금 작업하셨어요. 대단합니다. 한글 작업 어려운 거 저도 뻔히 알고 있어서 도전 자체가 대단합니다. 홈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 로고가 있어가지고 굳이 홈 아이콘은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부분 보면은 잘 보세요. 여기가 넓고 여기가 여백이 좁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뭔가 뭉쳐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. 차라리 이 여백을 다 타이트하게 가져가시는 게 훨씬 좋아요. 이 검색 창도 이 창에 비해서 아이콘도 너무 커요, 지금. 그리고 검색이랑 텍스트는 이제는 우리가 다 인지해서 없어도 되지 않나. 지금 이 여백만 조정하셔도 충분히 느낌이 완전 달라질 수 있어요. 180도 달라져요. 만약에 저라면 그리고 검색창 따로, 메뉴군 따로 이렇게 가져갔을 것 같긴 합니다. 띠배너 약간 큽니다. 약간 커요. font도 좀 많이 커 보여요. 지금 사이즈를 줄여서 보고 있는데도 상당히 커 보입니다, font가. 지금 이거 원본 사이즈 아니에요, 여러분. 참고로 사이즈 좀 줄어든 거예요. 지금 여기 여백이 너무 타이트하죠. 여백 타이트하죠. 여기도 여백이 좀 타이트하죠. 이 디자인의 문제는 뭐냐면 되게 아트적인 느낌은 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배너를 기점으로 해서 너무 지그재그하다는 거예요. 너무 지그재그. 사실 이 안에 있는 이미지만 요 이미지 라인에만 딱 맞게 들어갔어도 그렇게까지 막 복잡해 보이지 않았을 것 같은데 조금 많이 복잡해 보여요. 이미지가 굉장히 심플한데도 불구하고 복잡해 보이죠. 그리고 사실 라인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럼 훨씬 더 깔끔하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렇습니다.
아, 요거는 조금 아쉬워요. 요건 좀 다르게 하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요거는 그냥 더보기 버튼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요거는 텍스트 가시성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한다. 이 타이틀과 내용을 차라리 그냥 위에다 올리셨었던 게 더 낫지 않았나. 아니면은 밑으로 밖으로 빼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. 오히려 밑으로 빼는 게 조금 더 정리가 돼 보일 수도 있겠다. 지금 뭔가 굉장히 특이한데 이 블러가 정사각형으로 딱 블러가 아니라 진짜로 그냥 다 퍼져버리는 블러였으면 느낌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5개보다는 3개가 훨씬 더 느낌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. 5개는 좀 복잡하고 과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지금 다 너무 딱딱해요. 다 사각사각하죠. 여기까지 사각, 그죠? 근데 여기만 라운드네. 뭐 이거는 그럴 수 있다 칩니다. 이 사각의 느낌을 조금 걷어내 보시는 게 어때요? 사실 이 버튼만 사각만 걷어내도 느낌이 한 200% 달라질 것 같긴 한데, 여기 이미지 구도는 좋아요. 근데 이 카테고리 메뉴군이 조금 아쉬운 거죠. 여기 여백도 좀 아쉽긴 합니다, 사실은. 여기도 사각. 요거는 되게 느낌 특이해서 특별히 막 드릴 말씀은 없어요. 그냥 특이해요, 되게. 그리고 여백만 띄면 뭐 심플합니다. 뭐 나쁘고 안 나쁘고가 없어요, 여기 부분은. 여긴 백그라운드 이미지 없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좌우 swipe, mouse over겠죠? 개인적으로 지금 좀 다 커요. 제가 그 댓글에 그런 댓글 되게 많이 달려요. 아우, 무슨 맨날 크다고만 한다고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커 보이는 걸 어떡해. <laughs> 막 댓글로 오늘의 영상에서 포인트는 <laughs> 너무 커요 막 다 이러고 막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아 진짜 내가 볼 때 너무 큰 걸 어떡해. 그리고 여기도 사실은 라인은 필요 없거든요. 라인은 필요 없습니다. 이런 디자인은 라인 들어가면 복잡해져요. 라인 없어도 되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썸네일 크기 있죠? 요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. 느낌상 보면. 잠깐 다 지울게요. 저는 요 정도 느낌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해서 그냥 굳이 라인이 있어야 되나 싶어요. 개인적으로는. 깔끔하지 않아요? 이거랑 복잡하죠. 그래서 이게 라인도 없어도 되고, 이 썸네일이 아까 이렇게 이 라인에 맞춰서 들어오는 게 훨씬 깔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정도면 충분히 구분 갑니다. 여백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조금 더 정리돼 보이고 싶으시면 이 타이틀을 이렇게 해서 차라리 여기 두 줄 처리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줄 처리하셨어도 제가 볼 때는 정리만 하면은 느낌이 나쁠 것 같진 않은데, 뭐 여기는 좀 더 고민을 해보긴 해야 될 것 같네요. 뭐 일단은 여기는 아까 차라리 사각이어도 상관없으니까 조금 연하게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각보다는 라운드로 한번 가볍게 풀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사실 이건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두 개를 이렇게 날리는 게 훨씬 나아요. 그리고 여기도 사실은 이 백그라운드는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냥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빠지는 게 낫죠. 아무래도. 잠깐만요. 싹 지워보자. 이 이미지도 이렇게 간다 치고 하면 차라리 이게 낫죠. 이 타이틀이 이 줄을 탁 만들어 주잖아요. 딱 구분을 지어 주잖아요. 지금 라인이 굳이 안 들어갔는데도 구분이 돼 보이잖아요. 그리고 여기는 뭐 예를 들면 이게 낫죠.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명확하죠. 얘도 사실 이것보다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확 이렇게 흐리게 쳐버리고 여기 그림자만 들어가도 훨씬 더 느낌이 났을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림자만 들어갔어도 느낌이 훨씬 났을 겁니다. 복잡하잖아요. 이 부분은 그냥 뭐 노멀합니다. 이 부분도 이미지 아까 빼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이 부분은 사실 제가 코멘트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사실은 너무 노멀해가지고. 오케이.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사실은 사각은 좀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마지막 분이네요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자리에 없기 때문에 수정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러프하게 피드백만 한번 쓱 하고 넘어가도록 해보죠. 이분 거 한번 같이 코멘트 마지막으로 한번 해봅시다. 저 콜라 한 잔만 마시고요. 아, 너무 힘들다. 근데 인트로도 다 찍어야 되는데 내 거 디자인은 보지도 못했어. 아, 디자인을 2시간 했는데 이거 피드백을 2시간 하게 생겼네. 힘들다. 자, 일단 타이틀 좀 크죠? 여러분들이 볼 때 좀 크지 않아요? 제가 또 크단 소리를 또 하는데 <laughs> 타이틀은 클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넘버링은 그냥 보이기만 하면 되는 수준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어서. 그리고 지금 이것도 아까 앞에서 봤던 분하고 문제점이 비슷하죠. 타이틀처럼 보이죠. 이 세 개가 다. 그래서 아까 제가 앞에 1번 분 컨펌한 것처럼 수정을 좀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여기 좌측 정렬이 맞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라인이 연하면 훨씬 더 가독성이 좋겠다. 이 디자인은. 더보기를 플러스로 해주셨네요. 타이틀 들어가고 텍스트, 넘버링. 여기도 볼드가 굳이 들어가야 되나 싶긴 한데 일단 타이틀이 들어간다고 감안을 하고 봤을 때 여백이 여기가 더 좁고 여기가 더 넓은 이유는 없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만약에 저라면 그냥 라인 뺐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디자인이 지금 라인이 컨셉은 아니잖아요. 깔끔합니다. 하단 정렬로 하셨네요. 좀 특이하네요. 보통 상단이거나 가운데 정렬을, 가로로 가운데 정렬을 많이 하시는데 하단 정렬은 좀 특이하긴 합니다. 아, 이 여백 좀 아쉽다. 여기가 너무 넓고 여기가 너무 좁아요. 그러니까 사실 이 비디오하고 이 하단 컨텐츠하고 따로따로가 아니라 이게 한 묶음이거든요. 묶음? 묶음인데 지금 분리돼 보이는 게 좀 아쉬워요. 이게 원본 사이즈로 보면은 이거 봐요. 이게 지금 원본 사이즈예요. 제가 아까 좀 사이즈 줄여서 본 건데 아예 보이지가 않죠. 밑에 거. 이렇게 보면은 동떨어져 보이잖아요. 이 디자인하고 이 디자인하고. 좀 전에 제가 사이즈를 줄여서 보여드린 거라서 얼추 두 개 다 보였는데 이제는 따로따로 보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여백을 여기가 더 타이트하고 여기가 더 넓어야지 이렇게 탁 묶여 보이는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. 여기는 약간 이렇게 음영 처리를 해주셨네요. 좋아요. 뭐 이런 디자인은 무난하죠. 노멀하고. 여기 갑자기 잠깐만 왜 이렇게 복잡하지 여기? 여기까지는 심플했는데 갑자기 막 와다다다닥 복잡해졌네. 이 부분은 좀 많이 복잡한데요. 개인적으로 정렬도 좀 안 맞고 뭔가 틀어진 것 같긴 한데 하다가 틀어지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진짜 하신 것 같진 않고, 그리고 지금 여기도 여백이 하단 여백 좀 더 넓어도 훨씬 더 느낌 날 것 같고, 전반적으로 좀 심플하죠. 심플하고 약간은 좀 템플릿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요. 카테고리 여기다 메뉴를 넣어주셨고, 아이콘 여기 검색 아이콘 들어갔고, 배너 높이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보면은 아까 제가 잠깐 말했던 것만 살짝 한번 건드려 볼게요. 많이는 못 건드릴 것 같고, 지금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그냥 여백으로 이렇게 여백 처리하는 게 더 맞아 보이는데, 그리고 이거 너무 커요. 이거는 사이즈 진짜 이렇게 줄여도 돼요. 여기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치고 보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아, 이 부분 좀 아쉽긴 한데 뭐 일단은. 자, 그리고 저 여기 라인 있잖아요. 라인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이즈 너무 커요. 이게 뭔가 conceptual한 디자인도 아니고 이 라인이 굳이 있어야 되나 싶은 거죠, 저는. 뭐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게 괜찮지 않나요? 아니면 얘만 따로 이렇게 올려서 여기를 이렇게 키우든가, 뭐 이런 디자인도 나쁘진 않아요. 여튼 이 라인이 굳이 있어야 되나 싶고, 이 font에 대한 강약도 좀 더 명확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 버튼도 사실 이 플러스가 페이지 이동인지 이게 이렇게 더 추가가 된다는 건지 좀 인지성은 좀 약하긴 합니다. 여기도 역시 여백이 너무 좁아요. 여백을 훨씬 더 이렇게 좀 과감하게 넓혀 주셔야 되고, 지금 여기가 무슨 코너인지는 알 수는 없어요. 우리 기획서 상에서는 아마 코너명들이 다 이렇게 타이틀로 있었을 건데 지금 코너명들을 다 여긴 넣으셨네. 여기가 빠졌구나. 여기도 넣어주셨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네요. 여기는 차라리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아요. 저 얘는 조금 과해요, 제가 느낄 때는. 아니면 그냥 뭐 예를 들면은 좀 이런 여백들이 좀 많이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러면 하나면에 다 들어오잖아요, 이제 이렇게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노멀합니다. 여기도 근데 역시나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텍스트 강약들만 조금 좀 상세하게 잡아주시면 느낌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부분들이 굳이 그렇게 커야 되나, 아직도 저는 그 생각이 자꾸 미련이 좀 남네요.
근데 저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뭔가 고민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고 생각나는 대로 지금 막 던지고 있는 거예요, 즉흥적으로. 그래서 뭔가 이게 답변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, 확실하게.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해주셔야 되고. 나 자꾸 왜 여기에 미련이 이렇게 가지? 이게 사실 하기 나름이에요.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 달라지는 거라서 내가 디자인을 어떻게 해결할지 그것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백그라운드를 그리고 다 쓰셨는데 좀 활용을 좀 잘 못하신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좀 아쉽네요, 개인적으로는. 뭐 여러 가지 레이아웃들을 우리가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거죠. 사실 다 비슷비슷하고 다 똑같은 거예요. 약간 구조만 다른 거지. 그죠? 이런 밑에 부분들도 사실 다 노멀하죠. 이런 부분들은 뭐 이런 구조도 한번 짤 수 있고, 이렇게도 해볼 수 있고, 사실 저라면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 붙이고 뭐 이렇게도 해볼 수 있어. 이미지가 달라지면 상관없는 거니까 이렇게 하거나 뭔가 이런 형태의 구조거나 조금 더 느낌을 잡아가 보시면 어떤가, 그런 아쉬움들이 좀 있죠. 요 정도까지 제가 좀 많이 러프하긴 하지만 뭐 5분이나 되시기니까 쓱쓱쓱 한번 넘어가 봤어요. 근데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도 같이 한번 얘기를 해주시긴 하셨는데 아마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일단은 생각이 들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제 거를 좀 볼 건데요. 뭔가 부족하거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거나 하신 거 있으면 과감하게 피드백 해주세요. 저는 이제 스케치를 좀 먼저 진행을 했었어요. 이렇게 요것도 해보고, 그리고 이렇게도 해보고 <laughs> 이렇게도 해보고, 이게 이렇게 퍼즐이 이렇게 착 이렇게 맞춰지는 인터랙션이 되지 않을까. 착착착착착착착착 이걸 누르면 이 단이 이렇게 딱탁탁 이렇게 착착착착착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요.